안녕하세요. 콘스탄트 김의 티스와 함께 돈버는 아카데미. 이번 시간에는요, 돈버는 절세, 종합부동산세 인하안이 요즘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인하안이 과연 종부세 부담을 해소시켜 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언발의 오줌 누기보다 더 안 좋은 정책이 될 수가 있습니다. 종부세에 대한 불만이 팽배해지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번에 선거에도 졌다는 말이 나오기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를 해소하고자 종부세 인하안을 만지작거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존의 종부세 과세 기준은요, 1세대 1주택인 경우에 9억 원 초과분에 대해서만 과세를 했습니다. 1세대 다주택자인 경우에는 6억 원 초과분에 대해서 과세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종부세 인하안이 예를 들어서 공시가격을 인하한다든가 아니면 종부세율을 인하하는 것이 아니고 과세 기준을 좀 어떻게 좀 높여서 인하하겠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세대 1주택자는요, 9억 원 초과가 아니라 12억 원 초과에 대해서 과세를 하겠다. 불과 3억 원밖에 올리지 않았죠. 그 다음에 1세대 다주택자인 경우에는 7억 원 초과에 대해서 과세하겠다. 결국 1억 원밖에 올리지 않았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게 효과가 있겠냐는 것이죠. 그 다음에 최근 공시가격 급등으로 새롭게 종부세 과세 대상자가 된 사람에 한해서 10%를 인하하겠다. 근데 이것을 지속적으로 인하하는 것도 아니고 한 번만 10% 인하하겠다. 이것은 정말로 엄청나게 효과가 없다는 걸 일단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런 경우나 똑같죠. 언발의 오줌 누기라는 것이 월급을 10% 내리자 불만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원복시켰습니다. 10% 인상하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자, 보겠습니다. 기존 월급 100만원 받고 있었는데요. 회사 사정상 10% 내렸습니다. 그럼 90만원 되겠죠? 그랬는데 불만이 많으니까 다시 10% 올렸습니다. 그럼 얼마 될까요? 99만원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기존 월급보다 작죠? 이것은 간단한 예에 불과하지만요, 지금까지 종부세를 엄청나게 올려놓고 과세 기준을 조금 상향 조정했다. 이것은 아무 의미가 없는 행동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철저하게 한번 분석해 볼까요? 종부세를 폭탄으로 만든 원흉 삼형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뭐냐면 가장 큰 애가 주택 공시가격을 급등시켰습니다. 매년 수십 프로씩 지속적으로 올렸거든요. 그 다음에 종부세율을 당연히 인상시켰고요. 세부담 상한액 1세대 2주택 이상인 사람들 있죠. 그 사람은요 300%로 올렸습니다. 그 다음에 공정시장가액 적용 비율을요 100%까지 올립니다. 2022년도부터 적용합니다. 2021년도는 95%가 되겠습니다. 이 세 가지를 조정하지 않고서는요, 종부세 인하는 말도 안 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종부세 인하 효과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2019년도에 아파트 강남구에 두 채 있다고 가정해 볼까요? 31억 8,649만 원입니다. 그리고요, 2019년도에는 공정시장가액 적용 비율이 85%이기 때문에 6억 원을 빼고도 과세표준액은 21억 9,852만 원이 나옵니다. 적용세율은 1.8%고요. 그래서 종부세 산출세액은 3,028만 원이 나오는데요. 그때도 굉장히 좀 많이 나왔죠. 그런데 2020년도에는요, 무려 공동주택 가격이 25.53% 상승합니다. 따라서 아파트 두 채의 가격은 40억 원으로 상승하고요. 공정시장가액 적용 비율은 90%로 또 뜁니다. 그래서 과세표준은 30억 6천만 원, 적용세율은 1.8%지만 산출세액은 무려 4,578만 원이 되고요. 전년도 대비해서 1,550만 원이 올라갑니다. 증가율은 151.2%나 상승하거든요. 그러나 전미가격으로 2021년도에는요, 아파트 가격이 19.91% 상승합니다. 따라서 주택가격 전체는 47억 9,640만 원 정도 되고요. 공정시장가액 적용 비율은 95%까지 올라갑니다. 따라서 과세표준액은 39억 8,658만 원이고 적용세율 자체가 전년도 1.8%에서 3.6%로 2배, 200%가 상승합니다. 따라서 종부세 산출세액은 1억 2,192만 원이 되고 2019년도 대비해서는 9,164만 원이 상승하고요. 그 다음에 402.7%나 상승합니다. 이 상태에서 그 종부세 과세 기준을 뭐 조금 더 올려주겠다, 6억 원에서 7억 원으로 올려주겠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동일하게 2022년도에도 그 19.91% 상승한다고 가정해 보면요, 아파트 공시가격은 57억 5,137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근데 공정시장가액 적용 비율은 100%죠. 그리고요, 7억 원을 뺀다 손치더라도 50억 5,137만 원이나 됩니다. 과세표준이. 적용세율은 놀라지 마십시오. 5%에 해당됩니다. 따라서 산출세액은요, 1억 6,097만 원이나 돼서 2019년도 대비해서 무려 1억 3,069만 원이나 오르고 531.7%나 폭등하게 되죠. 그래서 그 뭐랄까 종부세 과세 대상 기준을 6억 원에서 7억 원으로 상승했다 하더라도 종부세 500만 원 정도는 줄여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인상분 4,405만 원을 인상해 놨거든요. 그러니 4,405만 원 인상하고 500만 원 줄였다. 이게 바로 인하 효과가 있겠냐는 것이 되겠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요, 2023년도부터 지속적으로 어떻습니까? 또 공동주택 가격이 상승한다면은 이런 경우에는 종부세가 2억 원을 훌쩍 넘을 것으로 판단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부세를 인하하기 위해서 과세 기준을 높였다? 그거는 진짜 언발의 오줌 누기도 아닌 아무런 효과도 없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백약이 무효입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주택의 공시가격을 원래대로 원복시켜 놓지 않는 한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상승률을 앞으로 낮춰야 되겠죠. 그리고요, 종부세율 당연히 인하시켜야 되겠죠. 그 다음에 공정시장가액 적용 비율은요, 과거에는 80%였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좀 낮출 필요가 있겠죠. 이런 것들이 선행되지 않으면 다른 것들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뭐 종부세 몇백만 원 줄여주고 실제로는 뭐 몇천만 원, 몇억 원을 올려놓는다면 아무 의미가 없겠죠. 자, 지금까지 종부세 인하를 위해서 종부세 과세 기준을 좀 높이겠다고 한 정부의 대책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전혀 소용없는 대책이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